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내 남편, 내 아내는 나의 마음을 몰라줄 수 있고 또 우리의 친구들도 내 마음을 몰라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정까지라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도 아시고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가도 아시는 하나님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실 뿐만 아니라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한가를 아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공중의 새와 그리고 들에 핀 백합화를 예로 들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 공중의 새를 보라. 저 공중의 새가 농사 짓는 것 봤냐? 저 공중의 새가 창고를 짓는 것 봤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러주시지 않느냐. 들의 백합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백합화를 못 보니까 이 난이라도 좀 봐라. 이것을, 이 아름다운 꽃을 만들기 위해서 수고를 한 적이 있는가? 옷을 예쁘게 짓기 위해서 이 식물이 수고한 적이 있는가? 전혀 아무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면서, 그런데 이 새와 풀들은 무엇이에요? 하찮은 거예요. 정말 하찮은 그 새들도, 정말 오늘 들에 밟히는 그 들풀들도, 있다가 사라져버리고 아궁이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잘 먹이시고 입히시고 계시다고 한다면 이것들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이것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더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해 주시지 않는, 않겠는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팽개쳐 두겠는가? 우리들을 보면서 그냥 외면해 버리시겠는가 하는 그 말씀을 주님께서 해주시는 것인데요. 절대로 그럴 리 없다는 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을 것을 걱정하고 입을 것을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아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가를 알고 계셔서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 때문에 근심하며 걱정하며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실 거니까 그저 아무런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그냥 아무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그 도우심만을 기다리기만 하면 그냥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알아서 입혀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성경 전체의 가르침은 어떤 가르침이냐면 우리가 받은 그 달란트를 땅속에 감추어 두지 말고 활용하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요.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땀을 흘린 자에게는 그 수고의 열매를 먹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담대하게 전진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될 텐데요. 그때 어떻게 하지 걱정하며 근심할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아시고 무엇이 유익한가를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담대하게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요셉을 기억하십시오.
그 고난 가운데서도 힘들고 어려운 그 나락으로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인도해 주셔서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이끄신 그 하나님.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도망다니며 피난길에 올랐고 유리하며 방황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던 그 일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의 것에 걱정하며 근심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낙천적으로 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그냥 그냥 캐세라 세라 하면서 될 대로 되라 하면서 살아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 세상의 것들만을 추구하면서 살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이 무슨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위해서 수고하며 애쓰며 나아가는 가운데 어려운 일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걱정하지 말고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고민할 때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의 성공만을 위해서, 이 세상의 목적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아이로 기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도 내가 어떻게 나중에 커서 무엇이 될까 생각할 때 그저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고 세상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그런 성공한 사람을 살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목표를 어디에 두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커서 성공하겠다, 내가 커서 아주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겠다, 그런 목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부름을 향해서 나아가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그 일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목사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식당을 한다고 하면 그 식당을 통해서 맛있는 음식을 사람들에게 공급하면서 그 손님들에게 배불리게 만들고 좋은 영양을 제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고, 만일 우리가 언론인이 된다고 한다면 진실을 전달해서 가짜 뉴스가 아니라 정말 참된 뉴스를 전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그래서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해야 할 것이고요. 의사가 된다고 한다면 단순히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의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그래서 건강하게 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경찰이 된다고 한다면 나쁜 사람들을 제압하고 그래서 선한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면서 살아야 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는 각각 다른 사명을 주시고 각각 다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각각 다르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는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곳에 불러주셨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런 일을 하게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어떤 길로 가게 하시는 것을 원하시는가 생각하면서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나가는 가운데 조금이라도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한 힘든 일을 당할 때 그때 걱정하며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좋은 사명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에 불러주셨는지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